허락하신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십육 장 육 절로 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성령이 아시아에서 말씀을 전하지 못하게 하시거늘 그들이 브루기아와 갈라디아 땅으로 다녀가 무시아 앞에 이르러 비두니아로 가고자 애쓰되 예수의 영이 허락하지 아니하시는지라. 무시아를 지나 드로아로 내려갔는데 밤에 환상이 바울에게 보이니 마게도냐 사람 하나가 서서 그에게 청하여 이르되 마게도니아로 건너와서 우리를 도우라 하거늘 바울이 그 환상을 보았을 때 우리가 곧 마게도냐로 떠나기를 힘쓰니 이는 하나님이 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라고 우리를 부르신 줄로 인정함이로라. 오늘 허락하신 본문의 말씀은 기독교 역사의 중요한 전환점 중 하나입니다. 갈릴리와 예루살렘에서 퍼져나기 시작한 복음이 이 사건을 계기로 아시아의 경계선을 넘어 유럽 땅으로 건너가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복음의 대상이 이제 유대인에게서 이방인으로 확장되고 사역의 지경이 예루살렘을 넘어 땅끝을 향해 나아가는 시발점이 되는 순간입니다. 제이 차 전도여행길에 오른 사도 바울은 이전에 설립했던 소아시아의 여러 교회를 방문하면서 성도들의 믿음을 든든히 세워주었습니다. 그러던 중 바울 사도가 드로아에서 한 환상을 보고 동쪽 소아시아로 가려던 계획을 바꾸어 서쪽 유럽으로 건너가게 됩니다. 그리고 빌립보의 유럽 최초의 교회를 세우게 됩니다. 이것은 교회사적으로 매우 중요한 사건이었지만 바울 사도에게 있어서는 매우 혼란스러운 일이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의 계획과 생각과는 너무 달랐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 전도여행에 나선 바울 사도는 유럽으로 건너갈 뜻이 전혀 없었습니다. 첫 번째 전도여행에서 소아시아, 즉 지금의 터키 서남쪽 도시들을 찾아갔던 바울은 이번에는 북쪽 도시들을 찾아가려 했습니다. 그런데 뜻밖의 난관이 그의 발목을 붙잡습니다. 자꾸만 그 길이 막힙니다. 여기서 뜻밖의 난관이 무엇인지는 우리가 정확히 알 수는 없지만 사도행전을 기록한 누가는 그것을 성령이 아시아에서 말씀을 전하지 못하게 했다라고 전하고 있습니다. 어쩌면 그것이 바울 자신의 건강 문제일 수도 있고 그 지역의 정치적인 상황일 수도 있습니다. 바울 사도는 어떻게든 소아시아의 서북 지역으로 선교의 지평을 넓혀보려고 애썼습니다. 브루기아와 갈라디아를 지나 무시아에 이르러 소아시아의 서북 지역인 비두니아로 가려고 했지만 길은 여전히 열리지 않았습니다. 누가는 이번에는 예수의 영이 허락치 않으셨다라고 말합니다.
이때 바울은 고민에 빠졌을 것입니다. 자신의 계획이 자꾸만 좌절되는 데에는 필시 어떠한 뜻이 있을 것이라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그러던 와중에 어느 날 환상을 봅니다. 그 환상에서 마게도니아 사람 하나가 바울 앞에 나타나 마게도니아로 건너와서 우리를 도와달라고 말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바울은 비로소 하나님의 뜻이 어디에 있는지를 알게 되었습니다. 그는 즉시 자기가 세웠던 모든 계획을 접고 하나님의 부르심에 응답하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그에게 전도의 문을 막았던 성령의 이해할 수 없는 처사는 유럽에까지 복음을 전파하라는 하나의 초대임을 알 수 있었습니다. 그 환상을 보고 나서 처음에 그는 혼란스러웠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유럽으로 자신을 인도하시는 것을 알 것 같았으나 전혀 예상하지도 않았고 계획에도 없던 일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는 유럽 땅을 밟아본 일도 없었습니다. 그 지역에 대한 공부도 없었고 준비나 계획도 없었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환상 하나만 믿고 선뜻 그 선교의 방향을 돌릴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여러 날 동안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분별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마침내 바울은 그것을 하나님의 뜻으로 받아들이고 순종하기로 했습니다. 그때부터 진로가 열리기 시작합니다. 사실 사도 바울은 이 차 전도여행을 떠나면서 나름대로 좋은 계획을 세웠습니다. 여행을 떠나면서 목적이 일 차 전도여행에서 세워졌던 교회들을 견고하게 하고자 하는 목적이 있었으며 또 소아시아 지역으로 더 나아가 복음을 전하고자 하였습니다. 아무런 문제가 없는 계획이지 않습니까? 이것은 복음적으로도 교회적으로도 얼마나 좋은 계획입니까? 하나님께서 도와주실 거라고 확신하지 않았겠습니까? 그러나 사람이 세운 아무리 좋은 계획이라고 해도 다 하나님의 계획은 아니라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는 좋은 계획이면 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뜻일 거라고 생각하고 세운 계획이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역사하실 것이라고 생각하지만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생각은 우리 생각과 너무나도 다를 때가 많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보다 높으신 분이고 우리보다 더 많은 것을 알고 있으신 분이십니다. 하나님께서 정하신 뜻에 우리는 순종하는 존재이지 우리가 세운 계획에 하나님을 이용하는 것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우리보다 높으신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닫힌 문이 열리기를 기다리는 상황에서 다른 문을 여셨습니다. 사실 바울은 일 차 전도여행 때 고생을 참 많이 했습니다. 굶고 매맞고 어려운 일이 많았지만 하나님께서는 희한하게도 전도의 문을 계속 열어주셔서 전도를 나가면 문이 열리고 전도를 나가면 그 은혜의 지경이 넓어지게 되었습니다.
일 차 전도여행 때 하나님이 하셨구나 그렇게 고백했던 이유가 바로 여기 있습니다. 그런데 이 차 전도여행을 떠났는데 어째서 전도하려고 하는 길마다 다 막히냐는 것입니다. 어떤 어려움이 있었는지는 기록에 남아있지 않습니다. 눈이 왔을 수도 있고 산사태가 왔을 수도 있습니다. 환경적인 요인일 수도 있고 개인적인 사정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아시아 지역으로 전도하려 가려는 것이 점점 막히게 된 것입니다. 사도 바울과 실라 그리고 함께한 디모데가 이상하다고 생각했습니다. 지금까진 전도하면서 굶기도 하고 추위에 떨기도 하고 돌에 맞기도 하였지만 기도하며 막힌 길도 열리고 전도의 문이 열렸기 때문입니다. 그래 수고한다. 더 열심히 전도하거라 하시는 것과 같은 은혜의 말씀을 들었는데 지금은 상황이 달라 보이기 때문입니다. 어찌된 일인지 이번 전도여행에서는 시원하게 뚫려있던 길도 막히고 맙니다. 성령이 막으신다고 밖에는 설명할 방법이 없습니다. 그래서 갈 수 없는 비두니아 길을 포기하고 갈 수 있는 길로 가다 보니 드로아란 성까지 이르게 된 것입니다. 사도 바울 일행은 드로아에서 너무나 답답했습니다. 우리의 길이 왜 막혔을까? 하나님의 뜻은 어디에 있을까? 이때 우리가 주목해야 할 것은 사도 바울의 기도입니다. 사도 바울은 모든 것이 혼란스러운 순간 간절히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얻었습니다. 하나님 앞에 우리는 고집하는 존재가 아닙니다. 그 뜻을 찾아 알고 순종하는 존재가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일을 전혀 알지 못했습니다. 하나님이 유럽에 복음을 전하게 하실 것이라는 사실을 전혀 알지 못했던 것입니다. 우리의 인생길에는 뜨거운 열정을 가지고 소원하지만 되지 않는 일이 더 많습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일이면 우리는 더욱 당황하게 됩니다. 우린 이런 경험을 할 때면 나의 믿음, 나의 실수, 나의 인생을 탓할 때가 많습니다. 우리의 길을 주장하신 하나님의 섭리에 의하면 우리의 잘못된 길은 하나님께서 분명히 막으십니다. 그것이 은혜입니다. 그러나 그 은혜는 막는 데서 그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우리가 막힌 문 뒤에 열린 문을 예비하시는 데까지 이릅니다. 바울의 길을 막으셨던 주님은 그 길이 잘못되었다기보다 하나님의 뜻이 다른 데 있었음을 우리에게 알려주십니다. 한 문이 닫혔지만 내가 알지 못하는 다른 문이 열린 것입니다. 바울이 가려는 아시아의 문이 닫혔을 때 하나님께서는 유럽이라는 새로운 문을 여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을 나와 홍해 앞에 섰을 때 그들에게는 갈 길이 닫혀 있었지만 하나님께서는 홍해가 열리는 귀한 문을 또다시 만나게 하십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는 인간의 생에 닫힌 문이었지만 그 뒤에는 부활이라는 인류 생명의 문이 열리게 됩니다.
닫힌 문은 인간의 눈으로는 절망이지만 하나님의 계획 속에서는 결코 절망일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계획 속에서는 또 다른 희망입니다. 우리는 잘 나가다가 걸림돌에 십중팔구 걸려 넘어지게 됩니다. 왜 그렇게 우리의 삶을 방해하는 사람이 많은지, 마음에 맞는 사람과 일을 해도 할까 말까 한데 왜 그렇게 내 길을 거스리고 꼴보기 싫은 사람이 많은지, 사사건건 관계 속에서 문제를 일으키고, 그래서 우리는 순간순간 그만두고 싶고 또 도망치고 싶어 합니다. 사람들은 늘 자기중심적이기 때문에 자기의 세계에서 벗어나지 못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자기의 세계에서 벗어나 지평을 넓히라고 그래서 문제도 주시고 고난도 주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생각이 깨어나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이 틀에서 벗어나기를 원하십니다. 내가 중요하지 않는 것이 아닙니다. 나는 소중합니다. 내 생각과 내 계획과 내 행복 역시 중요합니다. 그러나 그 모든 것을 뛰어넘어 하나님의 계획을 보아야 나는 진정 행복할 수 있고 진정 하나님의 역사를 이룰 수 있는 것입니다. 결국 바울 사도는 성령님이 계획하신 대로 유럽에 복음을 전하게 됩니다. 바울 일행은 아시아에서 유럽으로 건너가게 되고 유럽에 복음이 들어가게 된 것입니다. 이 모든 일의 시작을 오늘 본문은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십육 장에 뚜렷이 기록하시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바울의 선택, 그의 여정에서 그의 가는 길이 옳음을 드러내주는 표적이 등장합니다. 팔 절과 구 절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그래서 그들이 무시아를 지나 드로아에 이르렀다. 여기서 밤에 바울에게 환상이 나타났는데 마케도니아 사람 하나가 바울 앞에 서서 마케도니아로 건너와서 우리를 도와주십시오 하고 간청하였다. 이제 바울은 미처 그동안 헤아리지 못했던 그들의 여정의 비밀이 무엇인지를 알게 됩니다. 그것은 바로 마케도니아로 건너와서 우리를 도와주십시오라고 하는 외침이었던 것입니다. 사실 우리는 어떤 선택의 갈림길에서 어떤 선택을 해야 할지 고민할 때가 많습니다. 자신이 가는 길이 자기에게 어떤 결과를 가져오게 될지 알고 가는 사람은 아마 없을 것입니다. 그때그때마다 최선의 선택을 하기 위해 애쓸 뿐입니다. 그리고 한참 후에야 자신이 선택한 그 길에 대해 후회하기도 하고 하나님의 섭리가 있었음을 고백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은 그 선택의 기준이 무엇인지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그것은 바로 사랑입니다. 사랑이 그들의 외침을 들을 수 있게 한 것입니다. 바울은 마게도니아 사람의 처절한 음성을 들었습니다.
어디 할 일이 그것뿐이었겠습니까? 그러나 그 음성이 바울의 마음을 흔들어 놓았습니다. 그 음성을 들었기에 그는 유럽으로 갈 수 있었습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팔자에도 없는 믿음의 조상의 길을 걷게 됩니다. 모세는 천방지축 애굽의 궁정에서 뛰어놀던 자리에서 자기 백성이 절규하던 음성을 들었습니다. 능력이라고는 아무것도 없던 그가 자신의 자리를 떠나 이스라엘의 지도자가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들려주시는 음성을 그가 들었기 때문입니다. 바울도 주님이 주시는 음성을 듣고 그가 있는 자리를 떠나 음성의 자리로 갔습니다. 모두 다 도와달라고 울부짖고 있는 소리를 들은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 여러분에겐 어떤 소리가 들립니까? 주위에 어떤 소리가 가득합니까? 우리의 소리에 귀 기울이시고 이 땅에 오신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지금 너의 자리에서 울고 있는, 도와달라고 외치고 있는 저 소리를 들으라고 말씀하십니다. 울고 있는 부모님의 소리, 울고 있는 형제의 소리, 울고 있는 친구의 소리를 들으십시오. 그 소리들은 우리가 알고 있는 소리가 아닙니다. 그 소리들은 와서 우리를 도와달라고 애원하는 소리입니다. 그 소리를 들은 자들이 그들을 구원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우리의 헤아림으로 우리의 갈 길을 다 계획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은 우리가 우리의 헤아림이나 계획을 넘어서서 우리가 어디로 가야 할지를 밝히 보여주고 있으십니다. 그것은 바로 그 외침이 우리에게 들려오는 곳입니다. 절박하게 자신들을 도와달라고 외치는 그곳이 바로 우리가 가야 할 곳입니다. 우리가 그 여정을 온전히 가고 있다면 그 외침은 반드시 우리에게 들릴 것입니다. 우리가 외면하지 않는다면 그 선택은 분명히 우리를 찾아옵니다. 우리는 어디로 갈까 고민하지만 주님께서는 그들이 있다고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이들이 바울의 환상을 자신들의 환상이라고 고백함을 통하여 드러납니다. 또한 그들은 주저하지 않고 판단하지 않고 곧 떠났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자신을 부르신 것이라고 확신하고 있습니다. 사도행전이 사도들의 행전을 넘어 우리들의 행전이 되기 위해서 우리는 이같이 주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고 우리를 부르는 소리를 들을 수 있어야 합니다. 그 은혜가 귀하게 들리고 발견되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소원하고 축원합니다. 은혜의 주님, 언제나 주님의 말씀을 듣기 위해 우리가 사랑으로 영적으로 민감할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오늘 하루 닫혀있는 문의 문제 가운데 주저앉지 않고 새롭게 열어주시는 주의 문을 발견하여 은혜로 동행하며 나아가는 복된 삶을 이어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 이 아침 우리에게 허락하신 본문의 말씀이 오늘 나에게 주시는 말씀으로 만나지기 위하여 본문의 말씀을 깊이 묵상하시고 함께 기도하는 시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합니다.